삼월 이십칠일 드디어 십육 인 에픽 레이드 베히모스가 출시된다. 카멘 퍼클 공대 로아사랑단과 카멘 라스트클 공대 망령회는 친목을 도모하고자 모이기로 하는.
오늘은 우리끼리 먼저 한번 모여보는 시간입니다. 근데 이거 발표하면 뭐 어떤 식으로 진행할지 모르겠네 진짜. 미리 정해놓은 게 없어가지고. 대학교 엠티 그러니까 딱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매우 부담되는 중. 아, 니나브 사진이라도 하나 띄워놔야 되나? 잠시만요.
어이 어이.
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진짜 여러분들 진짜 준비하신 거 아니죠?
아,
님들 분명히 물어봤을 때는 준비 안 했다고 했거든요. 진짜세요?
잠깐 빔 프로젝터 설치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오늘 뭐 자기소개 막 영상으로 준비하신 분은 없죠?
누구 준비했다고 하던데 준비 진짜 아무도 안 했어?
캡틴이 준비하셨다는 소문이 있던데요?
뭘 제가 준비를 해요 영상으로.
어제도 막 뭐 할지 할지 고민했다고 그러던데?
와, 시청자분들이랑 토론했다던데.
아니 고민은 하긴 했는데.
네, 저도 고민했죠.
아니 캡틴 잭님 블랙핑크 불렀음?
와, 역시
또 우리 로사단 망령에 모이는데 또 이 공연을 안 할 순 없긴 해.
시끌벅적하다 이거.
오디오 감당 가능한가?
디코도 지금 순서가 버버버로 돼 있네요.
아,
야, 운명이야.
저 운명이네. 어쩔 수가 없네.
어, 이거는 하, 하라는
음.
아, 오늘 조합 같은 것도 짜나요?
오늘 목표가 조합작이기 때문에.
와.
네.
아 잠깐만 훈이야, 그 팩트 체크 좀 하고 싶은데 버버버 조합 소식 듣고 기뻐서 펄쩍 뛰었다는데 그게 사실이야?
나 지금 브레이커 이십오 강 하고 그냥 브레이커로 올까 생각 중.
아니 진짜 어떻게 이렇게 두 공대가 모였는데 시너지가 이렇게 쓰레기일 수가 있지?
피증이 몇 명이야 이거.
그리고는 듣기로는 이제 유일한 치적 시너지라고 갑질할 생각이라는데 사실인가요?
왜? 아, 토라님!
뭐? 네.
호감조작 하셔야죠. 인사 안 올리시나요?
어, 어서 오십시오, 형님.
치적 포인트 드리겠습니다.
죠니야.
네?
진지 잡쌌어?
아, 네, 잘 먹었죠, 짱형.
어, 잘 먹고 다녀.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하고.
아, 네.
아 그러면 저랑
아, 좀 보자.
미쳤어요 진짜. 진짜 짱 예쁨.
여기 안으로 들어오셔서 앉으시면 돼요.
이야.
이야.
여기 위쪽에 세 명은 상석인가요?
네, 거기 버섯 앉아야 됩니다.
어, 야 잠깐만, 뜨뜨 전화 받아. 뜨야.
오케이 오케이.
자고 있었니? 오늘 그 로사단과 망령회 그 엠티, OT 모임 같이 있는데 혹시 올 생각 있니? 내가 공지는
친절하시다.
뭐 같은 공대 아니었어?
아 지금 바로 가는? 오케이.
뭐 안 알려준 거였어?
아니요, 당연히 알려줬죠. 공지했죠. 그 공지를 이제 안 본 거는 이제 뜨뜨인 것 같기는 한데 원래 연락이 잘 안 되는 아이라 괜찮습니다.
축하합니다.
그래도 레이드 나올 때는 늦진 않아요.
뜨뜨가 제일 늦을 것 같으니까 자기소개는 뜨뜨가 먼저 할까요?
아,
좋다.
진행 잘하시는구만.
이 매끈한 진행 너무 좋아.
버버버 파티에 관련돼서 한 가지 여쭤볼 게 있습니다. 거의 다들 이제 기정사실화 하신 것 같은데 서포터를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을 버버버에게 주실 수 있으십니까 다들?
그 정도는 줘야 되는 게 아닌가 싶긴 하네요.
아, 동의하는 바인데 서포터분들이 본인들을 어필해서 여기를 뽑아달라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러면
어필을 하려나?
아, 어필을 안 할 것 같은데?
홀리나이트의 버프로 말씀할 것 같으면 공속 버프가 없습니다.
어, 잘 됐네요. 그냥 들어오시죠. 저요 제 폭주 있어가 상관없습니다.
땀내 나겠구만.
간택 당했는데?
이게 아닌데.
다리가 어? 딴 데가 하나 더 있고
어, 다른 것도 있어요?
다른 자리가 있다고?
아, 와. 야, 야, 뭐야 이거?
어, 미쳤다 이거.
버서커 가운데 세 분 부탁드릴게요. 뚜띠 형, 뚜띠 형 다리 좀
좀 오므려주세요.
좀 오므려줘.
지하철에서 벌려?
여기 여기 소파 쪽으로 해가지고 G키 누르면 앉을 수 있습니다.
아, 아, 네, 감사합니다.
쥐어 짜내서 앉아봐.
어, 이 정도 가까우면 금방 친해져. 네.
아니 왜 안 앉아져?
손이 가운데도 자리가 하나 있거든.
G키를 누르지 말고 쇼파를 클릭해.
아니 이거 기믹임?
Alt 누르고 우클릭.
조인. 어 됐다.
어, 아, Alt 클릭.
어 됐다.
쁘허님 위치 보세요. 슈샤이어 쪽벌 사이에.
너 거기 그 괜찮아? 거기 땀 나서 죽어. 너.
이거 암시하는 거야? 우리 파티로 오고 싶다고?
후니님 다리 좀 좀만 접어주실래요?
후니야 이거 기싸움이야 이거?
아니 이거 시작부터 기싸움이야. 서림님 그냥 어? 어, 뭐 진행을 하면은 저희가 일단 모여가지고 저희가 이제 열여섯 명인데 서로에 대해서 전부 다 알지는 못하잖아요. 베히모스 시작하는 주에 그때 갑자기 모여버리면은 뭔가 서먹서먹하고 어색할 분위기가 있을까봐 좀 미리 이렇게 한 주 모이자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뭐 무슨 뭐 신입생 OT 같은데 서로에 대해서 좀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자 뭐 좀 이래서 모이자 했어요. 한 명씩 짧게 짧게.
좋아요.
아 피티에스디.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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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드디어.
아 예.
자,
아, 안녕하세요. 브레이커 결 그리고 권황 파천모 둘 다 하는 뜨퍼맨이라고 합니다. 선생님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게 단가요?
아 잠깐만요. 뭐 춤이라도 출까요? 잠깐만요.
그냥 자기소개 거기까지?
그리고 게임 유튜버 뜨뜨뜨뜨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남은 사람들 순서는 제가 봤을 때 누가 먼저 하든 부담이 될 것 같아가지고 사다리 타기를 공평하게.
그, 그, 어, 어 맞지.
어, 그치.
그 매를 먼저 맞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유일하게 하고 있는 성대모사로 오프닝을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건가?
네, 그겁니다. 우리 항상 하던 건데.
지금까지 대한민국 알피지 역사상 이런 공대는 없었다. 로스트아크 역사상 다시 오지 않을 십육 인 스트리머 파티 레전드의 서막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아 저는 아 자기소개를 아 이거 준비를 안 하려고 했는데
아, 아 진짜 아니, 야 디코방
고양이 사진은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냥 보여드렸고요. 자, let me introduce myself.
야 뭐냐 이거? Who is
Who is
헐 좋은데.
여러분들과의 좀 내적 친밀감을 얻기 위해 과거의 캡틴 잭은 어땠나 설명해 드리려고 했습니다. 어린 시절의 캡틴 잭. 자, 저는 어린 시절 게임으로 조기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때부터 게임을 열심히 즐겼었고요. 그리고 다음 캡틴 잭
뭔데 이거?
얼마나 빠른 거지?
예상이 안 된다.
뭐가 빠르냐? 일단 구십삼 년생입니다. 아, 근데 이게 망령회 분들 중에 구십이 년생 분들이 있더라고요. 조니님.
일단은 네. 하나 좀 먼저 말하자면 캡쟁이랑 저는 말을 놓은 사이거든요.
아니, 왜 그러셨어요?
아, 그리고 서림님이 또 찾아보니까 또 여장을 하셨더라고요. 근데 저도 이제 여장 경험이 있어가지고 어, 어, 네, 내적 친밀감 많이 올라있는 상태.
아, 예, 예, 예.
아니, 이런 뒤에 사람들 어떡해요?
그러면은 이제 제가 다음 사람 지목하면 되는 거죠? 로스트아크의 어머니이신 조니니님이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아, 왜 저예요? 저도 사실 안 하려고 했는데.
아,
아, 아니.
캡쟁님 이렇게 하시면은 저 이제 곤란하니까. 아, 아 혹시 보이시나요?
와.
일단 뭐 에스더 팔 강 오널 데빌헌터 오너고요. 어, 일단 저의 더식스 캐릭터 목록입니다. 일단 대연, 리퍼, 기상, 건슬, 바드, 서머너 오딜 일포세 아주 이상적인 균형 있는 밸런스 있는 원정대를 갖췄으며.
질문 하나 드려도 되겠습니까? 방금 저 캐릭터 보니까 저 혹시 뭐 부적인가요? 그 노란색에다가 빨간색.
아, 안 보이실까 연장자분들 때문에.
이해해주세요.
야야 로마러 남편의 임마.
일단 핸드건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한번 제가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핸드건의 장점, 무력화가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핸드건을 각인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뭐야? 왜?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이 유탄! 백십자가 들어가는
아, 유탄 굴러오는데?
유탄 던지셨나요 방금?
본인 소개도 이, 있는 거죠?
대원 소개인데 그냥 이거.
대원 소개.
직업 홍보하러 오신 거 아니죠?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고 이렇게 로망단이라 이유로 함께 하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인간 조니님에 대한 이야기는 어딨죠?
저 한마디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 소개는 딱 한마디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지켜줄게!
아, 아니야. 마이크가 좀 끊겨서 괜찮아.
일단 정말 아무것도 준비를 안 해와서.
저희는 이제 세트로 소개를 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저희도 그냥 버서커 세 명이서 같이.
여러분들 올해로 구 년차 커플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야, 참고로 저는 구 년 솔로입니다. 예.
아, 진짜로?
한 가지 말해도 되겠습니까?
네.
땡이랑 조니님 준비 안 한다고 했으면서 그렇게 열심히 준비하셨잖아요. 안 한다며!
그 옆에 저는 아무것도 준비 안 한 묻어가는 태경입니다.
저, 저도 준비한 게 없고요. 저 일단은 캡틴잭님하고 조니니님이 이렇게 원망스러울 때가 있었나. 안녕하세요. 저는 게임 방송하는 이다라고 합니다. 예, 반갑고요. 이번 공대 브레이커로 가게 됐는데 한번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뭐 더 설명할 게 없네요. 반갑습니다. 예.
적인 커버다.
자기 소개하는데 옷차림 봐라. 우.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만 준비는 못했고요. 게임 방송하고 있고요. 딱히 뭐 말할 게 없어서 제 살짝 퍼클 경력 말씀드리면 상아탑 퍼클, 그리고 카양겔 퍼클, 자 로사단이랑 같이 했던 카멘 퍼클 세 개 했고요.
그렇게 입으셨나요?
아, 이거는 참 이게 맞아.
까미까미 괜춘 괜춘 이번에 깬다 영! 요! 망령에서 로마로를 맡고 있는 영차라고 합니다.
로스트아크 스트리머 최초 백십일 킬로그램를 돌파하여 몸소 빼빼로데이를 표현한 로맨티스트 스트리머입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소소한 개인기로 성대모사 몇 개 준비했습니다. 일단 영지 요리사 하나 있고요. 영지 상인 두루두루 친절한 투루 있습니다. 둘러보세요. 우리 반보장단에서 자신 있는 것들이에요. 그리고 그리고 다운 투루 성대모사 하나 있고요. 우리 아우님을 건드리다니 호줄레.
저도 그러면 일단은 디스코드에다가 제가 사진 하나 올리겠습니다. 지금 제 뒤에 있는 친구고요. 네, 삼십팔 킬로그램. 전 프로게이머이자 지금은 이제 엘씨케이 글로벌 쪽에서 분석 task를 맡고 있는 후 에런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한국 e스포츠의 자랑 명문 티원 출신 일 호 엘씨케이 우승 경험 있고 엠에스아이 마지막 우승자 탑솔로입니다. 이천십오 년도에 유럽에서 아직 엘이씨 전무후무한 기록을 갖고 있는 십팔 승 영 패 깨지고 있지 않죠. 한 판도 지지 않은 사나이 후 에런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저 라이브 방송을 좀 켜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니,
아니,
너 야, 나보고 뭐라 해놓고 지도 준비했네.
강아지 금자와 박서림입니다. 박서림의 어릴 적
같이 준비하셨나요 혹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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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준비한 건 아니고요. 경남 창원에서 태어났으며 시골에서 자연과 함께 자라나며 게이머의 꿈을 키웠습니다. 이 박서림은 돌연 이십 대 군 입대를 하게 되었습니다. 마음이 정말 강해서 그 안에서 이제, 이제 우리 베히모스라는 콘텐츠를 앞서 우리 위대한 로사단과 또 함께 레이드를 공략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가 상대하는 적은 베히모스입니다. 베히모스란 무엇인가? 우리는 위험 가, 날뛰는 가디언들 중에서도 정말
와, 목이 긴 실린이다.
기린이다, 기린.
안녕하세요. 에스더 더 퍼스트 기린 방울토마토 라면입니다. 소서 조금 암흑기가 있었지만 지금 다시 매우 좋아졌고요. 당당하게 치적을 원할 수 있는 소서리스로서 저는 조니님의 치적을 원합니다.
에스더 더 퍼스트 얼마 드셨죠?
잘은 기억 안 나지만 대충 일억 정도 든 것 같습니다.
지금 소서가 정말로 좋다고 하지만 나중에 남소서가 나오면 바로 갈아탄다는 게 사실입니까?
본캐를 바꿀 생각이 있습니다. 그거는 못 참지.
시작하겠습니다. 낭만 없이 못 살아, 정말 못 살아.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낭만 기공사로 활동하고 있고 망령의 큰형 그리고 언럭키 김희철 틀 포지션으로 칭찬기계 노력의 천재 롱리 같은 남자 앉은짱이 아닌 선짱입니다. 반갑습니다. 끝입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원격 최대 데미지는 얼마인가요?
에키드나는 단일로 쳤을 때는 이십일억까지 받고요. 그리고 영줄 패턴에서 이십구억. 그리고
그것도 알려주셔야죠. 뱀 동시에 때렸을 때 합산 데미지가 몇이었죠?
아, 아, 이것도 제 업적이긴 하죠. 쌍기옥으로 네. 삼십일억을 넣었습니다.
평소 망령회에서 늘탱이 포지션을 맡고 계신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기분 나쁜 점이나 이런 부분이 있으신가요?
네. 저는 상관없는데 그 카톡하지 마세요.
아, 저도 준비한 건 없고 그냥 일단 쭉 읊겠습니다. 현재 로아는 삼 서폿을 전부 엔드 컨텐츠까지 찍고 있고, 아까 훈이 형이 되게 자신감 넘치는 멘트 했는데 저도 자신감 넘치는 멘트를 하자면, 물론 저보다 잘하는 서폿은 있겠지만 아직까지 본 적 없습니다. 그걸 바탕으로.
예, 안녕하세요.
변신해, 변신해, 스트리머로 변신해 빨리.
성대 갈아 끼워.
아, 저는 이제 제대로 해본 게임이 로스트아크가 처음이라서 사실 다른 분들처럼 이런저런 게임 해본 경력은 없고요. 예.
지금 혹시 떨리시나요?
네. <laughs> 저희가 이제 원래 자기소개는 그 사전에 짤, 짤막하게 하자고 했었던 것 같은데 다른 분들은 막 많이 준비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죄송하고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의 자기소개 보시고.
로스트아크 버튜버 스트리머로서 최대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랑 할 때는 막 공격하고 그러더니 갑자기 왜 그렇게 되셨죠?
어. 그렇죠. 왜 이렇게 착한 척 하시는 거죠?
맞아.
어, 낯선 사람이 일단 있는데 어, 저희 많이 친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질문이 있습니다. 뭔가 I 쭈구리의 냄새가 나는데 혹시 엠비티아이가 I신가요?
맞아.
아이에스티제이입니다.
역시.
혹시 여기 I 계십니까?
저, 저요.
저, 저요.
그냥 다 I네.
아니,
아요, 아요.
아니, E 없어.
I. 아, 후니가 E구나.
엔티비입니다.
우리의 망령의 서포터의 자랑! 마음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매기 짱윤 언니 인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인터넷에서 방송하고 있는 고품격 섹시 여캠방 섹시 여캠 스트리머 짱년이라고 하고요.
네?
이번 맥이나 지우고 말씀하시죠.
제 엠비티아이는 아이에스티피, 혈액형은 O형이고요. 별자리는 황소자리입니다.
정말 궁금한 거였네요.
네.
다들 너무 자기소개를 열심히 해주셔서 제가 너무 상대적으로 성의 없어 보이는.
네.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아, 이거 제가 또 제가 밤새도록 자기소개를 열심히 준비해야 하는데 잠시만요.
언제?
크른 슬레이어 브레이커를 굉장히 애정있게 키우고 있으며 카멘더 퍼스트 밑줄 잔열 딜러 출신으로서 물론 딜당 치다가 뒤진다고 욕도 많이 먹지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조합을 짤 건데 이게 음. 이제 어떻게 보면 한 파티는 제가 볼 때 기정사실이 된 것 같습니다.
아.
예.
혹시 뭐
이게 어떻게 보면 저희 이벤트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로사단하고 망령 이제 섞어서 하는 조합을 꼭 짜고 싶거든요.
각 파티의 기둥이라고 할 수 있는 서포터분들이 한 분씩 나와서 어떤 파티로 구성되고 싶다 뭐 이런 거 좀 말씀하셔도
어. 아,
어.
가비님부터 한번
소소하게 얘기만.
아. 한다는 건 아니고
가볍게 가볍게.
소소하게.
뭐 의견만.
아, 소소하게 또 소서가 홀리랑 또 잘 맞지 않나. 그리고 소서하면 또 뭡니까? 타대. 타대하면 또 기공사. 그리고 이제 기공사와 소서가 있으면 또 뭐다? 치적 시너지가 필요하다.
아, 그렇지.
자, 그러면 여기 한 자리가 남았는데 한 분은 서포터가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아,
자, 가고 싶은 분.
지금 연희가 자리에 일어났거든요, 연희가.
그러니까 양보를 되게 잘하거든요. 삶이 양보예요. 그래가지고.
음.
네,
그러면은 연희님이 양보를 하시죠. 여기서 버버버 가자. 양보를 잘하시면
양보를 잘하니까.
제가 아니면 제가 생각했을 때 이제 망령애들 로사단 둘 느낌으로 그러면 쁘허 누나가 오는 걸로.
오. 뽀니 망설이시나요 지금?
근데 제가 진짜 막 뭐라고 하면 좀 많이 겁먹는 스타일인데 그 로마러님이 <laughs>
전혀 그런 거 없어요 저는.
한번 해주시죠 그거.
뽀님 삼 법을 되나요?
왜 저게 중요한 게 저게 거의 십 초에 한 번씩 나온다는 거예요.
많이 주면 줄수록 좋은 거니까.
한 파티 결성한 겁니다. 이러면 홀라 소서 기공은 일단 같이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 근데 대헌 진짜 강무 한번 워블 맛 한번 보실래요?
네. 아, 아니요, 저는 뭐 일단은 방토라님이랑 짱형이 하는 거 보고 <laughs>
아직 끝난 게 아니었구나.
아니야, 그 카톡으로 항상 선물 보내놓을게.
아, 오케이.
기다리고 있을게요. 치적 열심히 넣어보겠습니다.
어.
아 그럼 이제 남은 게 워블이랑 디트 브레이커 둘 요렇게 남았거든요.
이게 워블을 나눠도 되고.
어. 그러면 디트 브레이커 창술이랑 워로드 브레이커 블레이드 요렇게 되겠네요.
오, 이쁘다.
버버버 한쪽에 보니까 확실히 깔끔하긴 한데.
그렇긴 하네.
그러게 버버버만 이렇게 합쳐지니까 모두가 행복하네.
씁쓸해 보이지 왜 이렇게.
내가 볼 때 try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근데 딜 잘 미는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근데 딜적으로 보면 버버버를 해지해야 되는데.
찢는 걸로 한번 가볼래요 그러면은?
자, 자, 그럼 매물 나왔습니다. 매물 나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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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습니다.
근데 버버버를 찢어도 이 치적 파티는 그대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대헌은 여기는 고정일 수밖에 없어. 여긴 너무 예뻐서.
그럼 그냥 앉을게요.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후니님 혹시 미련 있으신가요 지금?
달콤한 꿈을 꾸었습니다.
첫 주를 음, 버서커를 찍고 이 주차 때 버버버를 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마무리하고
아유, 네. 고생하셨어요.
다음 주에도 뵐게요.
후원해주시는 픽살이 잘난다님, 정실부인 미키님, 김마리님, 닉님 진짜 뭐해님, 조유리님, 이기덕님, 랜덤 캐릭명님, 박소래님, 봄여름님, 아이폰님, 마카롱님, 가치노님, 맛있는 호랑이님, 방토라님, 와앙님, 베스타님, 김하스님, 김승일님, 일규공주 서연왕자님, 보희연님, 다르타스님, 제리코님, 릴리제님, 모모찡님, 유한nem님, 이크님, 뱅거밤처님, 윤희님, 블루밍님, 부엉이는 부엉부엉님, 가브리엘유님, 왕궁댕님, 소이지님, 릴리리아 사칠칠님, 시크릿선님, 박기남님, 볼매등장님, 프리추님, 래핑핑님, 계란님, 내일 월요일님, 부고미님, 솜프로님, 지리지리선님, 아이조님, 한살님, 아르세님, 네프카슈님, 요엘님, 포도는 마이구미님, 제이엠킴님, 만랑님, 웨스트피구일님, 야암님, 디차님, 민틀자라떼님 감사드립니다.